화면에 다 나온다.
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긴급 속보 전합니다. 지금 제 뒤에 나오고 있을 텐데 이 매체는 인디안 익스프레스입니다. 인도 신문이죠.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거 우연히 구글링 하다가 서핑하다가 일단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뉴스가 인도 언론이 취급하길래 떡 봤더니 중간에 인도가 UN에서 러시아에 반대하는 쪽에 투표했다. 이게 눈에 빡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도는 러시아의 기름, 가스는 아닙니다. 기름을 약 국제 시세보다 35% 정도, 35달러 정도 싸게 샀습니다. 그러니까 전쟁통에 기름을 싸게 사는 재미로 러시아의 편을 들어줬는데 오늘 UN 투표에서 인도가 러시아에 배신을 때려버린 겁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앞으로 러시아가 가야 될 길이 굉장히 험난해졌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아니, 인도가 러시아를 배신하다니 하는 이런 케이스는 참으로 진짜 희한한 케이스입니다. 지금 오늘 무슨 투표가 있었냐 하면은 UN에서 긴급특별총회가 열렸는데 이것이 뭐냐면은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4개 주를 합병했잖아요. 강제 합병. 엉터리 투표를 거쳐서 강제 합병을 했는데 그 합병이 국제 UN에서 볼 때 이것은 합병하면 안 되는 걸 합병한 억지다 하는 데 대한 투표예요. 그 투표를 하는데 그러니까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이 투표를 하는 건 좋은데 비밀 투표를 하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다 미국 눈치 보느라고 공개 투표를 하면 안 되고. 그런데 UN 총회 규정에는 비밀 투표가 없습니다. 공개 투표밖에 못해요. 그리고 각 국가가 자기 국가의 책임을 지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UN 안전보장이사회나 이런 데도 똑같습니다. 비밀 투표가 없어요. 그런데 비밀 투표를 하려고 하면 UN 총회에서 비밀 투표를 하자라는 결의가 있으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비밀 투표를 요청하는 러시아의 요청을, 비밀 투표 요청을 UN 총회에 올렸는데 인도가 그만 반대를 해버린 겁니다. 지금 회원국들이 지금 모여가 있는데 UN 회원국은 193개 회원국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참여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고 뭐 그 건건이 좀 다르긴 한데 193개 회원국이 참여해 가지고 각자 한 표를 행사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러시아는 지난달 말에 자신들이 점령한 우크라이나 도네츠크주, 루한스크주, 자포리자주, 헤르손주 등 4개 지역에서 주민투표를 시행했고 영토 병합 선언을 했는데 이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UN 차원에서, UN 총회 차원에서 인정하지 말자, 인정하지 않는 내용이 담겨 있는 투표입니다. 그리고 러시아 병력의 우크라이나 즉각 철군을 요구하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러시아 군은 즉각적으로 우크라이나에서 물러나라. 원래 이것은 제일 먼저 UN 안전보장이사회에서 다룹니다. 이런 중요 사항은. 그런데 UN 안보리에서도 지난달 30일에 이런 내용을 담은 결의안을 논의했지만 러시아가 바로 당사자고 거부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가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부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UN 총회는 193개 UN 회원국 전체가 각자 각 국가마다 한 표씩을 행사할 수 있고 거부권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번 표결의 최종 표결은 12일 날 진행될 전망인데 내일이죠. 다만 이게 좀 아쉬운 것은 결의안이 통과되더라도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강제하려고 하면은 UN 안전보장이사회의 상임이사국 5개 국가가 동의를 해야 되는데 러시아가 안전보장이사회 상임이사국이니까 동의가 안 되죠. 이렇게 논의 과정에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 논의를 러시아는 비밀 투표로 하자. 비밀 투표를 하려면은 UN 총회에서 비밀 투표안을 상정해 가지고 비밀 투표를 하도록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그만 덜컥 인도가 거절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 지금 The Indian Express지의 본문 중에서 여기에 관련된 기사만 제가 딱 찍어 왔습니다. 데리고 왔는데 인도는 월요일 늦게 이제 그 현지 시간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4개 지역 합병을 규탄하는 결의안 초안에 대한 러시아의 비밀 투표 요구를 거부하는 투표를 했다. 아, 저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영어 원문은 어떻게 되냐면 영어 원문 읽지 말라고 하시는 분이 많던데 이건 읽어야 돼요. Indian voted to reject예요. Reject Russia's demand. 러시아의 요구를 reject 해버린. Reject가 무슨 뜻인지 알잖아요. 거절했다. 아주 강력하게 거절을 해버린 겁니다. 자, 비밀 투표에 대한 모스크바의 투표 요구는 인도를 포함해서 107개 UN 회원국이 이 비밀 투표 말고 공개 투표하자고 찬성표를 던져버린 후에 그 자리에서 러시아의 제안은 거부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107개 UN 회원국이라고 했는데 아마 중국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아직 외신에 안 떴던데, 지금 곧 뭐 이 방송 마치자마자 찾아보면 또 떴겠죠. 그런데 지금 107개 UN 회원국이 찬성표를 던진 것으로 인디안 익스프레스지는 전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주재 인도 대사관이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인도 국민들한테, 우크라이나에 있는 인도 국민들한테 분쟁의 격화를 감안해서 우크라이나를 오가는 모든 불필요한 여행을 자제해 달라고 권고하는 권고문을 발표했습니다. 뭐냐? 러시아가 이렇게 되면 인도인한테 보복할 수 있기 때문에 인도인한테 조심하라고 미리 경고하는 거죠. 자, 인도와 러시아가 이렇게, 물론 본투표에 가면 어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미 공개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 러시아의 대척점에 서버렸기 때문에 인도가 본투표 역시도 비슷한 투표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완전히 reject를 했습니다. 러시아의 demand를, 요구를. 정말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인도가 이렇게 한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러시아는 전 세계에서 외톨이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러시아 편들어주는 나라 있습니다. 당장 북한, 시리아, 이란 뭐 이런 데는 러시아 편들죠. 그것이 당연한 그쪽의 수순이겠지만 러시아 편들어주는 나라도 있겠지만 인도처럼 편을 들어주다가 그 전까지는 계속 기권을 해주다가 이번에 이렇게 반대표를 던져버리는 그런 케이스는 정말로 흔치 않은 케이스고, 러시아로서는 이걸 미리 상상하기조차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 사실 사전 징조는 있었죠. 얼마 전에 우즈베키스탄에서인가 중국이 주최하는 상하이 국제협력기구, 상하이 협력기구에서 중국과 인도가 러시아 푸틴의 면전에 대고 전쟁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죠. 이제는 좀 다른 방법을 찾아봐라 하고 거기서 면전에다 푸틴 면전에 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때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은 인도의 모디 총리가 인도를 대표해서 한 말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후속타로 지금 인도의 이런 결정이 나온 것 아닌가. 지금 다른 오늘 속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그 구글링 해보시면은 뭐 우크라이나 관련 속보가 굉장히 많은데 정말 깜짝 놀랄 속보가 있어서 여러분께 긴급히 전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